그 통장 제가 아닌 그 여자 이름으로 돼 있더라고요. 저는 예순세 살 평생 남편 뒷바라지하며 슈퍼를 운영해온 아줌마예요. 은퇴를 앞두고 남편이 갑자기 돈 걱정을 하길래 이상했죠. 그래서 몰래 장롱 속 서류함을 뒤졌는데 낯선 통장 하나가 나왔어요. 잔액은 오천만 원. 그런데 예금주 이름이 제 이름이 아닌 이은주? 회사 후배라던 여자의 이름이었어요. 가슴이 철렁 내려앉더라고요. 그 돈 혹시 둘이 함께 모은 거 아닐까? 분노보다 허탈함이 밀려왔죠. 그날 밤 남편에게 물었어요. 이 통장 뭐야? 잠시 침묵하더니 그가 내민 건 유언장이었어요.
은주 내 딸이야. 내가 젊을 때 책임 못 졌던 아이야. 미안하다.
순간 눈물이 아니라 한숨이 났어요. 평생 속이고 산 사람에게 이제 와서 미안하다 한마디면 끝인가요? 여러분이라면 용서하시겠어요? 여러분의 의견을 좋아요와 댓글로 남겨주세요.